안녕하세요. Grammar Stage Plus two Unit nine Past Continuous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Past Continuous라고 하는 것은 과거 진행형이죠. 우리 지난 시간에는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과거 진행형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어느 시점에 진행하고 있던 행동을 표현할 때 씁니다. 우리 형태를 보시면 비동사의 과거형 was, were 쓴 다음에 present participle 동사의 ing형을 써서 나타내고 있고요. 뜻으로는 뭐뭐 하고 있었다 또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 라는 뜻을 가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과거 진행형을 평서문, 부정문, 의문문으로 나뉘어서 공부해 볼 텐데요. 평서문을 공부하기에 앞서 주어에 따라서 was, were를 어떻게 쓰는지 보면 주어가 I일 때나 he일 때 또는 she일 때는 was를 쓰고 동사의 ing형을 쓰고요. 주어가 you이거나 아니면 we 또는 they일 때는 were를 써서 나타낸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일 번 갈게요. 일 번은 주어가 I네요. 그러면 was를 쓰고 주어진 단어 swim입니다. Swim은 모음 플러스 자음 형태이기 때문에 ing 어떻게 만든다고 했죠? 자음을 하나 더 붙이고 ing 쓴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I was swimming at four thirty p m 하면 나는 네 시 삼십 분에 수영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고요. 이 번은 주어가 you입니다. 그러면 비동사 were를 쓰고 똑같이 swimming을 쓰면 you were swimming at four thirty p m 이라고 하면 너는 네 시 반에 수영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부정문이에요. 부정문은 비동사 was, were 다음에 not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의 ing형을 써서 나타내고요. 자, 여기서는 축약형이 있죠. was not은 wasn't를 쓰고 were not은 weren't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은 주어가 he입니다. 그러면 weren't가 아니라 wasn't를 쓰고 주어진 단어 shop이죠. 모음 플러스 자음이면 자음을 하나 더 쓰고 ing. He wasn't shopping for clothes라고 하면 그는 옷 쇼핑을 하고 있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고 사 번은 주어가 they입니다. 그러면 weren't를 쓰죠. They weren't shopping for clothes라고 하면 그들은 옷 쇼핑을 하고 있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의문문입니다. 의문문은 비동사 was나 were 쓰고 그 다음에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는 동사의 ing형을 써서 의문문을 나타내고요. 대답으로는 yes일 때는 yes 주어 was나 were를 쓰고 no일 때는 no 주어 wasn't나 Weren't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볼게요. 오 번 가면은 주어가 you네요. You는 비동사 were를 쓰죠. Were you? 자, 주어진 단어 dance입니다. Dance는 e로 끝났기 때문에 e를 빼고 ing. Dancing. Were you dancing at the party? 라고 하면 너는 파티에서 춤추고 있었니? 라는 뜻이 되고 대답으로는 yes, I, I이기 때문에 was죠. Yes, I was. No일 때는 no, I wasn't 가 되겠습니다. 육 번은 주어가 he네요. 그러면 was 쓰죠. Was he? 주어진 단어 sleep입니다. ing 써서 was he sleeping? 이라고 하면 그는 잠자고 있었나요? 대답으로는 yes, he was가 되고 no일 때는 no, he wasn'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Complete the sentences in the past continuous tense using the given words라고 했어요. 주어진 단어 알맞게 과거 진행형으로 바꾸는 문제입니다. 칠 번 갈게요. 칠 번은 Tommy가 주어네요. 삼 인칭 단수가 주어기 때문에 우리 비동사 was 써야겠죠? 그리고 drink의 ing형 drinking이 답이 되겠습니다. Tommy was drinking coffee라고 하면 타미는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고 팔 번은 주어가 K입니다. 마찬가지로 삼 인칭 단수죠. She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비동사 was 쓰고 study의 ing studying이 답이 되겠습니다. K was studying at around six p m 이라고 하면 K는 여섯 시쯤 어, 공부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고요. 구 번은 not을 써야 되니까 부정문을 써야 되네요. 그러면 먼저 주어가 we이기 때문에 비동사 were를 쓰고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not을 써서 부정문을 만든다고 했죠. 자, 우리 근데 이거는 축약형도 쓸 수 있어요. Weren't. 그리고 주어진 단어 have네요. e로 끝났으니까 e를 빼고 ing having. We were not having dinner. We weren't having dinner 하면 우리는 저녁을 먹고 있지 않았다 라는 뜻이, 뜻이 되고요. 십 번은 의문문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주어 봐야겠죠. 주어가 they예요. 그럼 우리 비동사 were를 쓰겠죠. Were they clean의 ing형 cleaning their house then 이라고 하면 그들은 그들의 집을 청소하고 있었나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Choose the correct answers 했어요. 십일 번 Henry was, 자, 비동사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동사의 ing형 looking이 답이 되겠습니다. Henry was looking at me 하고, 라고 하면 헨리는 나를 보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고요. 십이 번은 주어가 Susie입니다. 삼 인칭 단수 she로 바꿀 수 있죠. 그럼 비동사 was가 나옵니다. Susie was walking on the street 라고 하면 수지는 길 위를 걷고 있었다.
자, 십삼 번 갈게요. 주어가 they입니다. 그러면 was가 아니라 were이 되겠죠? Were they hiking up the mountain? 이라고 하면 그들은 그 산을 등산하고 있었나요? 라는 뜻이 되고요. 십사 번은 마찬가지로 부정문이죠. 비동사 다음에 그 다음에 not이 오죠. 따라서 not was가 아니라 was not이 답이 됩니다. I was not listening to music this morning 이라고 하면 나는 오늘 아침에 음악을 듣고 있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십오 번 갈게요. 십오 번은 ed 형태 past participle인지 아니면 ing present participle인지 나와 있는데, 자, 우리 비동사 다음에 past participle 형태가 오면 수동태예요. 뭐뭐 되어지는 거죠. 근데 비가 어떻게 퍼부어지는 게 아니라 퍼붓고 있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ing형이 맞습니다. The rain was pouring down hard this morning 이라고 하면 비가 오늘 아침에 세차게 퍼붓고 있었다라는 뜻이 되고요. Find and underline the mistakes then correct them 이라고 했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은 주어가 the young girls입니다. 대명사를 바꾼다면 they죠. 자, 그럼 비동사 was 아니죠. Were이 답이 되겠습니다. The young girls were diving into the pool 이라고 하면 그 어린 소녀들이 수영장에 다이빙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고요. 십칠 번은 Emily and Nora가 주어입니다. Emily and Nora were not enjoying the party 라고 했는데 비동사 not 다음에 동사의 ing형 써야 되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틀린 부분은 enjoy가 되겠고 enjoy를 동사의 ing형 enjoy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그럼 뜻으로는 에밀리랑 노라는 그 파티를 즐기고 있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십팔 번 그 다음에 주어가 she네요. 그러면 weren't가 아니라 wasn't로 바꿔야 되죠. She wasn't watching a movie 라고 하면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지 않았다. She was studying Chinese. 그녀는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고요. 십구 번 의문문이 나와 있습니다. 주어가 you네요. 그러면 was가 아니라 were이 나와야겠죠. Were you waiting for a long time? 너 오랫동안 기다렸니? 대답으로는 No, I wasn't. 어, 아니야 라는 뜻이 되고 이십 번 주어가 I입니다. 그러면 were이 아니라 was죠. Was I snoring loudly last night? 라고 하면 지난밤에 나 코 크게 골았니? 라고 하면 Yes, you were. 어, 너 그랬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오늘 past continuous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그전 시간에 present continuous 배웠던 거랑 비교해가면서 공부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